자, 개념 팔십육 번 점화식 일 등차 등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점화식 시작되는데 팔십육 번 점화식이 이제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그 다음에 팔십칠 번이 변변 더하기 변변 곱하기, 그리고 팔십팔 번 이렇게 계속 가는데, 사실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어, 교과 과정 외에 있는 점화식도 있어. 점화식도 있는데 일단 우리 개념 통달 과정에서는 교과서 한 종이라도 언급이 돼 있는 건 일단 할 테니까, 알겠죠? 일단 할 테니까 보시고, 만약 학교 선생님이 따로 언급을 안 하면 그런 부분은 내신 준비할 때 좀 빼도 상관없어. 자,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할게. 자, 우리가 수열을 이제 숫자를 나열하는 방법 중에 이런 거 한번 보자. 여기 일, 삼, 오, 칠. 자, 이렇게 숫자가 나열되면 우리 저거 보면 첫 번째 항이 일이고 이씩 커져가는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이거 이렇게 말 그대로 숫자를 나열해서 이 수열을 표현하는 방법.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 수열의 일반항을 써서, 일반항을 써서 n번째 항은 어, 규칙들을 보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일반항을 써서 이 수열이 어떤 수열인지를 나타내주는 방법이 있고, 자, 세 번째는 그냥 아예 말로 해주는 방법이 있지. 첫째 항이 얼마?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아예 말을 해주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제 점화식이라는 건 수열을 나타내는 네 번째 방식. 네 번째 방법 뭐냐면, 자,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과의 관계. 자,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수열을 표현하는 거예요. 수열을 표현한다. 수열을 표현하는데 이런 식을 우리는 점화식이라고 부른다. 자, 이를테면 저 위에 있는 저 식을 우리가 점화식으로 나타내면 아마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자, n번째 항은, n번째 항은 이를 더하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된다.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 썼다고만 해서 저걸 표현한 건 아니거든? 그래서 표현하려면 뭘 좀 더해줘야 돼? 에이 원은 일이다. 이걸 써줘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첫 번째 항 일이라는 일이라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n번째 항에다가 이를 더했을 때 다음 항이 된다는 걸 표현하면 이게 일, 삼, 오, 칠 이렇게 나타내는 수열을 표현하는 것과 같이. 자, 이렇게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 혹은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지.
우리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빼면 뭐가 된다? 이가 된다. 이렇게 공차를 나타낸 거니까 이게, 그죠? 이렇게 써도 좋고 이렇게 써도 좋고, 어쨌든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수열을 표현하는 것, 이걸 뭐라 한다? 점화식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게 점화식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이용해서 등차 수열을 한번 표현해보자. 우리 제일 처음에 수열 배웠던 등차 수열 한번 표현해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첫 번째, 자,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d를 더한 거. 뭐 저건 굳이 d는 아니어도 되지만 우린 공차를 d로 정리했었으니까. 자, 이런 것도 하나의 표현이 되겠죠? 자, 하나 썼으면 등비도 바로 이어서 써볼게. 자, 등비 수열도 이어서 첫 번째부터 바로 써보면은, 자, 요거에 입각하면 등비 수열은 어떻게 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뭔가를 곱한 녀석. 이렇게 써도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배운 바에 의하면 이렇게 써도 되나? 이렇게? 차라리 공차마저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뺀 거와 n번째 항에서 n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뺀 것이 같다. 이렇게 되지. 이러면 차이들이 계속 같다는 얘기니까. 어, 이렇게 표현을 해도 등차 수열 표현이다. 그럼 요 녀석에 입각하면 등비 수열은 뭐라고 나타낼 수 있다? 등비 수열은 그대로 쓰면 되겠죠. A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누구를? 그렇지, n번째 항을 나눈 거. 이러면 b가 되니까, 그지? 요 녀석이 누구랑 같다? n번째 항에서 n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나눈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 자, 이렇게 우리가 등차 수열을 배울 때 등차 중항이라는 거 배웠거든. 등차 중항이 어땠지? 가운데 녀석의 두 배가 양쪽 녀석의 합. 그럼 이렇게 써도 되겠네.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두 배가 n번째 항 더하기 n 플러스 이 번째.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도 요 식의 모양을 보고, 아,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연속한데 가운데 거 두 배 했더니 더했다고 등차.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 이거지, 그치? 그럼 등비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런, 이렇게 보면 등비도 등비 중항이 있었으니까 어떻게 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제곱이 n번째 항 곱하기 n 플러스 이 번째 이렇게 써도 된다 이거죠. 가운데 거의 제곱이 양쪽 녀석의 곱. 이러면 등비 수열이다. 되겠죠? 자, 이렇게 수열을 뭘로 나타냈다고요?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관계를 이용해서 표현한다. 요걸 점화식이라고 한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다 배운 거니까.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거기에 바로 표현이 나와 있다. n 플러스 이 번째 항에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뺀 녀석이 누구랑 같다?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에이엔을 뺀 녀석과 같다. 이게 뭐다? 음, 얘를 보고 등차라고 바로 알면 된다. 그지? 등차 수열이니까 눈치챘고, 그러면 등차 수열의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이 십이래. 그리고 열 번째 항이 이십사래요. 우리 요거 바로 표현해주면 되겠지? 등차 수열이니까 세 번째 항 어떻게 되고? 첫 번째 항 플러스 이 디. 그 다음에 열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플러스 구 디. 자, 요 녀석이 지금 십이고 요 녀석이 이십사인 거니까 두 녀석 연립하면 첫 번째 항 공차 다 구할 수 있겠죠. 되겠어? 계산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지? 음, 계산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문제에서 뭐 물어봤죠? 열다섯 번째 항 물어봤지? 열다섯 번째 항은 계산하면 삼십사가 나온다. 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으니까 그냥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도 바로 볼게. 두 번째 문제가 좀 괜찮네. 첫 번째 항이 얼마고? 첫 번째 항이 이이고 두 번째 항이 자, 육인 어떤 수열이 있대. 근데 수열이 뭘 만족한다 그랬냐면 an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an 플러스 일 곱하기 x 그리고 플러스 an 플러스 이 이퀄 영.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 녀석이 중근을 갖는다네. 중근을 갖는데 그 근도 가르쳐줬어. 근 x가 비엔이래요. 비엔. 자, 이랬을 때 자, 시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를 구하여라. 자, 이런 얘기입니다. 계산해보면 되겠지 뭐. 계산해보면 되겠지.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이 육인데 어떤 수열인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야. 모르는 상황인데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데요. 중근을 가지면 우리 바로 뭘 써봐야 돼? 판별식 써봐야 되겠죠? 판별식. 여기 이의 배수로 나와 있으니까 사분의 d를 쓰게 되면 b 다시의 제곱 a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니까 an 곱하기 an 플러스 이가 영이다. 됐나요? 그럼 뭐야 이거? 얘만 저쪽으로 탁 넘겨주면 요거 등호되고 얘 없어지면 되잖아. 이게 뭡니까? 등비 중항을 나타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식을 하나 주고, 아, 너 등비 수열이었구나. 등비 수열이니까 공비 얼마란 얘기야? 어, 공비가 삼이구나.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음, 이렇게 알려줬고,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비엔이야, 비엔. 비엔. 비엔은 이 녀석의 근이었어, 근. 중근. 그럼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럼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에이엔은 이제 뭐야? 에이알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등비 수열인 거 알았으니까. 그리고 비엔을 집어넣으면 자, 비엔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플러스 두 배의 에이알의 n제곱 되겠지, 얘는? n제곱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비엔 이렇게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에이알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고 이퀄 영 이렇게 되겠죠. 됐어? 묶어줄게요. 자, 공통으로 누가 들어있나? 공통? A, A, A 들어있으니까 A 첫 번째 항이니까 날려줘도 되죠. 약분에 상관없지. 그 다음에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도 지금 다 들어있는 상태잖아. 그럼 그것도 아예 날려줘 버리자. 그럼 여기선 누가 남고? 비엔의 제곱이 남고 요거 없어지고. 자, 여기선 어, 왜 이를 날렸어? A를 날려야죠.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누가 있어? 이 살아있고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나갔으니까 R 살아있고 또 누구 살아있다? 비엔 살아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R의 제곱이 남아있나 이렇게? 그래서 이퀄 영. 자, 여기서 비엔을 구하는데 이건 어떻게 구하죠? 이제? 요건 어떻게 하면 되죠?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지금 모양을 보니까 뭔가, 뭔가 모양이 그럴싸하거든, 지금? 그죠? 요게 뭐야, 뭐야, 요게? 완전 제곱식의 모습으로 딱 보이는 거지? 뭐의 제곱이야, 이게? 비엔 플러스 R의 제곱. 그렇죠. 이렇게. 자, 이게 영이 되는 거니까 결국 비엔은 뭐란 얘기야? 결국 비엔은 뭐야? 마이너스 R이란 얘기네. R이 뭔데? 삼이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건 결국 시그마 K는 일부터 비케이까지 요 비케이 자리에 누가 들어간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면 된다. 숫자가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한다? 곱한다 그랬죠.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찾으면 된다. 그죠? 오케이? 음. 자, 별거 아니었습니다. 자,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일 번 점화식 별거 아니었고, 자, 간단하게만 정리하시고 우리 두 번째 어, 팔십칠 번에서 두 번째 점화식 보도록 할게요.